근데 우리가 보통 편재를 재물로 알고 있죠. 그것도 이제 정재처럼 이제 안정적인 재물이 아닌 이제 말 그대로 이제 편향적인 재물로. 그래서 이제 편재가 있으면 이제 뭐 사업해라라고들 하죠. 이건 잘못된 얘기죠. 이게 편재라는 건 이건 닿지 않는 것에 가까워요. 뭐 그건 돈이 될 수도 명예가 될 수도 뭐 어떤 사랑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팔자에 편재가 많으면 이제 그런 닿지 않는 것들이 많으니 이제 애가 타죠. 이제 그게 이제 자칫 잘못하면 현실성을 잃어버리기도 쉬워요. 이제 이상만 쫓다가 정작 내 발등은 못 보는 거죠. 이 편재라는 걸 물상으로 대입해보면 더 이해가 쉬워요. 그리고 일간별로 한번 이제 비교를 해보세요. 먼저 갑목일간한테 편재는 무토죠. 갑목은 뿌리죠. 그리고 무토는 이건 솟아오르는 기운이죠. 근데 이제 갑목이란 뿌리는 이제 을목이란 싹으로 솟아올라야죠. 근데 무토를 보면 이거 마음만 앞서버리죠. 성급해서 이를 이제 그르치기 쉬운 거죠. 만약에 갑목일간이 이제 이런 무토 편재가 많으면 여기저기 다 손대고 싶어 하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못하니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타협을 하게 되죠. 이제 그래서 스스로가 괴로운 거예요. 뭐 누군가가 욕심 좀 버려 라고 하면 갑목일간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게 어떻게 돼? 그게 편재가 많은 갑목일간이죠. 이제 다음으로 이제 을목일간한테 이제 편재는 기토죠. 을목은 이제 갑목이랑 이제 뿌리에서 이제 돋아난 싹이죠. 그리고 기토는 시작과 끝이죠. 이제 을목이 이제 기토를 보면 이제 막 돋아난 싹이 벌써 이제 끝을 바라보는 것과도 같죠. 어린애가 다 늙은 어른 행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을목일간이 이제 기토 편재가 많으면 너무 멀리 내다보는 거죠. 이 역시 사람이 너무 이상적이 되는 거예요. 이게 가면 좀 염세적이 되기도 하죠. 이제 막 일이 시작될 때 이제 들뜨고 신나고 이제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것에 찬물을 끼얹죠. 그리고 본인은 이제 그런 것을 대비를 해놔야지 라고 하는 거죠. 이제 다음으로 이제 병화일간한테 편재는 경금이죠. 병화는 태양이고 이 경금은 이제 신금이란 씨앗을 보호하는 이제 딱딱한 껍질이죠. 이렇게 병화가 경금을 받다는 건 이거는 미치지 않는 거예요. 태양이 아무리 뜨겁게 내리쬐도 땅 속은 여전히 차가운 것과 같죠. 그래서 이 병화일간이 이제 이렇게 편재 경금이 많으면 이건 스스로가 이제 위축돼요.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자신 스스로를 의심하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그건 그럴 거야 혼자 판단 내려버려요. 자칫 좀 그런 혼자만의 세상에 이제 빠지기도 쉽죠. 처음에는 막 애가 타다가도 어느 순간 등 돌려버리면 또 무서워지는 거죠. 누가 뭐라 해도 이제 아예 안 들으니까요. 이제 다음으로 이제 정화일간한테 편재는 신금이죠. 정화는 이제 병화라는 빛에서 태어난 이건 열이죠. 그 신금 씨앗이죠. 정화가 신금을 보면 이거는 달려드는 거예요. 정화 스스로는 신금을 위해서라고 하지만 신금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죠. 이게 조금만 삐끗하면 신금이란 씨앗이 이제 열에 의해 상해버리니까요. 그래서 이런 정화일간이 편재 신금이 많으면 몸이 10개라도 부족한 거예요. 그게 돈이 되든 안 되든 뭔가를 계속 하는 거죠. 오히려 돈이 안 되는 경우가 많죠. 왜냐하면 하나에 이제 제대로 집중할 수가 이제 없잖아요. 그리고 그만큼 정화가 예민한 것이기도 해요. 이제 그 예민함에 주위 사람이 더 힘들죠. 이제 다음으로 이제 무토한테 편재는 임수죠. 이 무토는 이제 솟아오르는 기운이고, 임수는 이제 신금이라는 씨앗을 키우는 물이죠. 이렇게 이제 무토가 이제 임수를 오면 이거는 이제 완전히 이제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죠. 이게 무토가 퍼지면서 솟아오르는 기운이고, 이게 임수는 응축되면서 모여드는 기운이죠. 그래서 이제 이 둘은 서로를 이해할 수가 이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토일간이 이제 편재 임수가 많으면 근데 주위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만 한가득이죠. 근데 그걸 바꾸고 싶어도 내가 어찌할 수 없다는 걸 스스로 체감하니 오히려 좀 무기력해지기도 쉽죠. 그래서 이거는 좀 군중 속 외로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다음으로 기토일간한테 편재는 계수죠. 기토는 시작과 끝이고, 이 계수는 이제 화를 조절하기도 또 갑목의 자생력을 키우는 역할을 하기도 하죠. 기토가 이렇게 계수를 보면 이건 시작도 끝도 아닌 어정쩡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근데 그런 답답함이 이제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토일간이 편재 계수가 많으면 이건 그냥 그 자리에 계속 머물러 버려요. 근데 자기 머릿속은 복잡한데 이제 주위에선 그런 마음을 제대로 이제 알아주지 못하니 뭐 결코 닿을 수 없다 여겨버리죠. 혼자 그런 결정을 내리고 아예 돌아보지 이제 않으려고 하죠. 이제 다음으로 이제 경금일간한테 편재는 갑목이죠. 경금은 이제 신금일의 씨앗을 보호하는 딱딱한 껍질이고 갑목은 뿌리죠. 이게 경금이 갑목을 보면 이건 스스로에게 채찍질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적당한 채찍질은 이제 필요하지만 이게 얼마든지 과해질 수 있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경금일간이 이제 편재 갑목이 많으면 자신이 자신을 피곤하게 만드는 거예요. 주위에서는 그렇게까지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이건 스스로가 멈추지를 못하죠. 그러니 이 역시 마음만 앞서버리기도 쉽죠. 제대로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로 덤벼드는 거예요. 이제 다음으로 신금일간한테 편재는 을목이죠. 신금은 씨앗이고 을목은 이제 갑목이란 뿌리에서 돋아난 싹이죠. 신금이 을목을 보면 이건 완성되면서 완성됨으로 이어가려는 거죠. 그런데 그 과정은 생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신금일간이 이제 편재 을목이 많으면 좀 얼렁뚱땅이 되기 쉬워요. 일단 저지르고 나서 뭐 어떻게든 알아서 되겠지가 되는 거죠. 하지만 세상 일이라는 게 그렇지가 않죠. 과정 없이는 결과도 없고, 더군다나 이제 그런 식으로는 이런 완성됨이 이제 불완성됨이 될 뿐이죠. 하지만 신금 스스로는 그걸 이제 인정하지 못하는 거죠. 이제 다음으로 임수일간한테 편재는 병화죠. 임수는 신금이나 씨앗을 키우는 물이고 병화는 태양이죠. 임수가 병화를 보면 이건 막연한 거죠. 그 태양빛을 제대로 만끽할 수조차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임수일간이 편재 병화가 많으면 손에 잡힐 듯 잡히지 않는 것들이 많은 거예요. 내가 의도한 것이 의도한 대로 흘러가지 않죠. 나의 마음과 상대방의 마음이 다른 거죠. 그러니 이제 그로 인한 오해가 많이 생길 수도 있죠. 임수가 이제 편재 병화가 많다는 건 이건 곧 금이 흔들리는 것과 같아요. 금이 흔들린다는 건 나의 가까운 주변이 흔들리는 거죠. 그러니 늘 좀 갈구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계수일간한테 편재는 정화죠. 계수는 화를 조절하기도 갑목의 자생력을 키우는 역할을 하기도 하죠. 그리고 정화는 이제 병화라는 빛에서 태어난 열이죠. 계수가 이렇게 정화를 보면 화를 조절하려고 하는 거죠. 그럼으로써 이게 활동성이 올라가요. 그래서 계수가 이제 계수일간이 편재 정화가 많으면 일단 주위에서 가만 놔두지를 않죠. 이건 주위에서 나의 소모나 희생을 이제 강요하는 것이기도 해요. 그리고 계수는 얼마든지 또 그럴 수가 있는 존재죠. 계수가 소모나 희생을 좀 강요당하지 않으려면 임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 안에서 내가 이제 주도를 하려는 거죠.